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선생님, 항상 저랑 이렇게 수년간 <laughs> 얘기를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또 이렇게 선생님께서 해주시면서 상당히 어떤 재물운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이런 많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수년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또 한번 재물운 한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재물운. 저도 재물 되게 좋아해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요번 이제 재물운을 이제 알려드리는데 하는 게 조금 까탈스러워요.
아, 그래요?
노력을 조금 하셔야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근데 노력 없이 안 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노력을 조금 하십시오. 노력을 한 만큼 그 어떤 이제 상승의 효과는 좋으세요. 일단은 제가 제 손가락을 별로는 안 이쁜데 대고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그려봤는데 하나를 더 그려야 됩니다.
하나를 더요?
예. 손가락을 6개를 만드셔야 돼요.
아, 6개요?
예. 6개를 만들어야 되고 그 안에 재물제자를 쓰셔야 됩니다.
네.
이거를 그릴 때 그냥 그리시면 안 되고요.
네.
이건 제가 지금 그냥 그렸어요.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그렸는데 이거를 그리기 전에 일단은 향물로 목욕을 하십시오.
네.
요즘 뭐 향 많이 구하기 쉽죠.
그쵸.
마트에서도 약간 팔고 하니까는 예, 그 물을 끓여서 식힌 다음에 헹궈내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향물로 목욕재계를 깨끗이 하신 다음에 자, 요거를 쓰시는데요.
네.
이거를 이제 그리셔야 돼요. 근데 사람이 보지 않을 때 그리셔야 돼요.
아.
누군가가 본다 그러면 의미가 없어져요. 우리가 이제 11시에서 1시 사이, 자시라 그러는데 11시에서 1시 사이에 그리십시오.
네. 은밀하게.
예, 은밀하게.
<laughs>
근데 이거를 그릴 때 그냥 그리시면 안 되고요.
네.
목욕재계 다 하시고 그날이 초생달이 뜨는 날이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그리는 게 아니라 두 개를 그리셔야 돼요. 양손 다. 오른손 왼손 다 그리시는데 손가락을 하나 더 넣어서 6개의 손가락을 만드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이거를 잘 보관하셨다가 초생달이 떠서 보름달이 되죠.
네. 네.
다시 초생달이 뜨겠죠.
그쵸.
초생달이 뜰 때 이걸 산에 가서 묻어야 되는데 산에 가서 묻을 때 이때도 밤에 조용히 가십시오.
네.
만약에 누구랑 같이 가신다 그러면은 이걸 묻을 때는 그 사람이 조금 떨어져서 안 보이게 한 다음에 몰래 묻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효과가 있어요. 또 이거를 묻으러 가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목욕재계 다 하신 다음에 깨끗이 하시고 또 가실 때는 소금도 조금 들고 가셔야 돼요. 묻고 나서 오실 때는 소금을 다 뿌리시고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집으로 곧장 가십시오.
어,
요즘 재물운 알려드리는 게 조금 까탈스럽죠. 근데 까탈스러운 게 아니고 이거 해야지만 그 운기가 강해지세요.
어,
신축년은 특히나 운기를 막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려운 해운년이에요. 특히나 그래서 조금 가르쳐 드리는 게 어렵습니다.
음.
저는 가끔 합니다. 산에 가기 때문에.
아, 진짜요?
네.
어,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6개의 손가락이 하나는 더는 재물을 끌고 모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 안에 재물 제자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어, 네네네.
또 하나는 우리가 초생달이 떠서 보름달이 되기까지의 시간이 있어요.
음,
초생달이 점점 점점 커져서 보름달이 되는 만큼의 그만큼의 운기예요.
음,
그 운을 거머쥐라는 얘기고, 보름달이 뜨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그 보름달을 쳐다보게 되잖아요.
음,
그만큼 사람이 나한테 모여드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어,
사람이 밟아서 사람이 들어와서 나한테 재물이 형성이 되는 거니까 이거는 사람을 유입을 많이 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무당들도 내가 인기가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야지만 저한테 많이 오겠죠.
그쵸.
그래서 인기를 누릴 수 있는 방법 중에도 하나예요.
선생님, 많이 하신 것 같으신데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많이 하신 것 같으신데요?
무당들이 좀 이제 그런 비방에 대한 걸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가끔 합니다.
음,
재물 많이 버시고 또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어떻게 보면은 올해 한 달 한 달 한 달 굉장히 잘 넘어가셔야 되는 그런 시기니까는, 제가 볼 때는 재물적인 것도 또 일적인 것도 다들 잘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